승무원이 되기 위해 준비해온 것은? 지난해 항공사 임원 면접에서 가장 많이 나왔던 빈출문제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항공사 승무원이 되기 위해 어떤 것을 준비해왔나요? 면접관이 묻는 이 질문에 탈락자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승무원에게 가장 걸맞는 아름다운 미소와 다리 붙임을 위해 연습해왔습니다. 스스로 카메라로 제 모습을 찍으며 매일 바뀌려고 노력했습니다. 또 다른 탈락자는 이렇게 대답했네요. 토익점수를 올리기 위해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왔습니다. 지난 두 달간의 노력으로 토익 오백 점대에서 칠백 점대로 올렸습니다. 하지만 당당히 합격한 합격생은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에어부산 캐빈 승무원을 생각하면 따뜻하고 침착한 모습이 떠올라 승객의 입장에서 신뢰감이 갑니다. 저도 이런 모습을 갖추기 위해 이 년간 어린이 등하원 차량교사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등하원하는 어린이들을 차량에 태워 벨트를 채우고 대화를 하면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캐릭터 이름을 외우고 공감을 시도했습니다. 특히 체구가 왜소한 어린아이들의 경우 좌석 벨트 조절 클립을 구비해서 단단히 조여주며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아이들의 안전을 책임져 본 만큼 에어부산에서도 승객의 작은 위험도 빨리 발견하며 늘 안전하고 편안한 비행을 만들겠습니다. 입사해서 어떤 승무원이 되어줄 것인지 자신의 경험을 들어 명확한 답변을 한 A양은 당당히 면접에 합격해 그토록 원하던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승무원의 모든 것 늘스타 구독하고 꿀팁 얻어가세요.